Hello, nice day, good morning. 좋은 하루가 될 거야.
여기는 1700년대부터 이어진 시장이래요.
눈부신
진짜요?
오랜 전통의 재래시장이고,
여기 근데 평일에도 여는 시장이어가지고 여기는 매일매일 열어서 그냥 평일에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다른 그 유명한 시장들은 주말밖에 안 열잖아요.
그리고
거야. 안녕, 안녕, 좋은 일들이 가득할 거야.
뭐해 또 거기서.
여기는 샴팽 시장입니다.
근데 여기가 진짜 크대요. 잘 유명하진 않잖아요.
그래서 내비도 사실 여기 찍은 건 아닌데 여기도 맞다고 해서 그냥 내려봤어.
시원해요.
좀 쾌적하다. 그치?
여기가 따뚜짝이랑 딸라로타이보다 오히려 더 싸다고 하더라고요.
저희가 한번 왔다 갔다 하면서 비교를 해볼게요. 다른 데보다 액세서리 같은 게 훨씬 더 저렴하고 싸게 판다.
귀걸이 이런 거 많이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얼만데?
100바. 여기는 약간 도매시장 같아요.
아, 맞아. 도매 느낌이 좀 강해. 근데 뭔가를 많이 파는데 전문적인 건 없어.
진짜 근데 많아. 그리고 시원해요, 여기. 햇빛이 안 들어서 시원해.
이런 거 하나 갖고 싶어 했잖아. 원지 스타일.
많아서 고르기가 힘들어.
마음에 드는 걸 찾지 못하는 게 아니라 너무 많아서 못 고르겠어. 응. 신발 귀엽다, 요런 거.
얼마인지 물어볼까?
그냥 물어봐봐. 그냥 뭐.
이런 것도 귀엽고 귀여워.
저 위에 거 이쁘다.
이런 거? 80? 80, 85.
어때? 좋아하는 티 내지 마.
85 baht
아니야, 더 싸게 할 수 있을 것 같아. 오케이.
80 baht.
와. 남자 것도 물어봐. 근데 진짜 가볍지 않아?
This 150 นะ man 150, lady 80 baht.
150?
Not same price.
편한데 벗겨질 것 같긴 해.
잘 벗겨질 것 같아?
어떤 게 편해, 여보?
안 벗겨질 것 같지 않은데, 전혀?
그래? How much?
Same 80.
레디?
80. 둘 다 사는 건 아니잖아. 고민 중.
거울은 없겠지.
짜잔, 저희 신발 샀지요. 보여주세요.
맞아요. 귀여워요.
네.
이게 제 거고요.
네.
이게 남편 거.
귀엽네요.
귀여워.
두 개에서 200바트에 샀고, 하나로 8,000원 정도, 두 개.
나 마음에 들어.
여자께 싸, 근데.
여덟 개 써요. 이거 보세요. 저희 갑자기 파우치 삼매경.
전 동전 지갑을 바꿀 때가 된 것 같아서 이걸로.
전 이거 파우치 20바.
이거 60밧, 20밧, 70밧.
이거 목에 걸고 다니는 거.
이걸 왜 사나 싶으신 분들도 있지만, 저희는 취향이 맞아요.
예쁘지 않아요? 너무 예뻐요. 취저.
여기도.
너무 좋아.
여기가 굉장히 괜찮아요. 여기도 이제,
필요한 거를 사고 있어. 슬리퍼랑 동전 지갑이랑.
근데 짜투짝 시장이랑은 좀 물건 군이 달라.
아예 다른데?
뭐 비슷하다는 얘기 좀 들었는데,
아예 더 다른 곳에 뭔가 더 있을 수.
이 샴페인 시장은
네.
현지인과 여행객이 1km 정도 거리에 팔찌, 액세서리, 의류, 가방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 조금 다른 시장들과는 분위기가 조금 더 다른 느낌이에요. 봐봐. 그 바꿨어 봐.
이색하고요. 제가 모자를 사는 게 좀 많이 나오죠, 영상에.
네. 쓰는 건 한 번도 안 나와요.
아니야.
나 하는 이게 나은 것 같아.
이게 나요?
여보가 볼 땐.
아무데나 어울릴 것 같나요?
그렇게까지 디테일하게 물어보면 모르겠어.
햇빛 가리기에 되게 좋아요.
괜찮을 것 같아. 옷이 하늘색이라 그런지 이게 지금 되게 잘 받아.
아, 진짜?
근데 여보 수영복도 대부분 다 그런 색깔 아니야? 모자를 득템하셨습니다.
얼마예요?
이거 6,000원이요.
6,000원이요?
6,000원 좀 안 돼요? 5,000원?
근데 사야겠죠? 한국에서 사면 한 2만 원 하겠죠?
네, 5,000원 정도니까.
어제 쌈펭시장도 갔고 메가플라자도 갔고 딸라로파이 2도 갔어요. 그래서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
짜잔!
짜잔. 쌈펭시장에서 산 이 신발, 슬리퍼.
신발? 샌들이죠. 네. 그래서 이거를 두 개 해서 200바트에 구매를 했습니다.
네, 이게 꽤 괜찮더라고요. 이게 made in Thailand인데 여기 발바닥도 편하고 밑창도 또 있어요. 이런 거 없는 경우 되게 많잖아요. 근데 밑창도 있고 색깔도 예뻐가지고 커플로 하나씩 샀어요.
착화감도 괜찮습니다.
안 보이시죠? 보여요? 보여?
마음에 들어요. 이거를 파는 데는 별로 없었어요. 일반적인 그 폼폼 붙이는 여자 샌들들 있잖아요. 그건 많은데 이건 별로 없었거든요.
딸라로파이 갔을 때도 이거는 못 봤던 것 같아요. 이거랑 비슷한 유사한 쪼리들은 있는데 딸라로파이에서도 한 100바트에서 100 몇십 바트 사이에서 파니까 하나쯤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
네, 쌈펭은 제 모자입니다. 모자도 진짜 많아요. 밀짚 모자 종류 많아서 하나 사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남편이 이게 잘 어울린다고 이거 사래요.
그래서 이렇게 잘 쓰진 않지만 딱 어제만 딱 쓰기 위해서 산 것 같고요.
그래서 이렇게 이게 햇볕 가리는 용도고요.
나중에 마음에 안 들어질 거예요, 분명히.
이렇게 <laughs> 와이어로 모양 잡을 수가 있는 건데 이게 120바?
모시모시라는 그 일본 브랜드에서 파우치를 조금 샀어요.
아주 사는 싸가지고 이거 보세요.
네.
이거 괜찮죠? 이거
요거는 60바트짜리 동전 지갑이고 이거는 오히려 저렴하다. 이건 20바트짜리 그냥
할인 중. 이거 70바.
이게 한 동전원짜리인데 요거는 이렇게 지퍼가 두 개 달려 있어서 좋아요. 제가 동전 지갑을 바꿀 때가 돼가지고.
이렇게 핸드폰 넣어갖고 다닐 때 편할 것 같아요.
와, 모자 엄청 잘 어울리네. 날라가네.
덥다.
햇빛 잘 가려져? 그래도?
잘 가려져.
저희는 뒤에 있는 이 메가플라자에 갈 거예요. 메가플라자 뭐 하는 데라고 했죠?
피규어 파는 곳인데요.
네, 짝퉁 레고랑 짝퉁 피규어.
짝퉁 레고.
저희는 플라자에 도착을 했어요. 이런 거 진짜 많이 팔아. 게임 팩도 팔아. 플레이스테이션.
심슨도 귀엽다. 아, 근데 진짜 조금 이상하긴 해요. 도라에몽도 약간 눈이 좀 붙어있고 이 우디 같은 경우도 약간 이상한 것 같고.
약간 뭔가 약간씩 애매해. 그루트.
조금 이상하지 않아? 우디가 조금 이상하지 않아?
뭐 이상하다고 생각하면 이상할 수 있죠. 아유.
아통.
뭐 이런 게 땡겨. 내가 쓰고 싶어. 도라에몽? 봐봐. 80 바트.
이런 거. 오, 이렇게 하는 것도 있고.
아.
이것도 있고. 사랑해요.
오.
그런 것 귀여워.
특이하네.
가 있네요.
이런 게 되게 유명한 에디션인 건 알고 있죠.
네.
호그와트 에디션. 가격 한번 물어봐야겠다. 호그와트.
Excuse me.
850? 850, 850.
아, 850바트.
오, 괜찮잖아.
저렴해요. 네. 이런 거 치고.
예쁘지, 이거?
뭐 진짜냐 가짜냐를 따지면은 굳이
이건 조금 싫어요.
진짜냐 가짜냐를 따지면 못 살 수도 있지만 그냥 그런 거에 개의치 않고 산다면은 나쁘지 않게 꽤 퀄리티가 나쁘지 않다고 하더라고.
응. 응. 맞아요.
까본 사람들. 진짜 커. 위에 4층까지 있는 것 같아. 5층까지 있네.
진짜 많은데?
와, 다 레고. 무서워. 쳐서 쓰러뜨릴까봐. 아, 귀여워.
귀엽지 않아? 햄버거.
뭔가 지금 충격적인 걸 보셨다고요?
아니, 엘사가 할머니예요. 엘사가 이건 할머니잖아요. One set 350?
I said no discount? <laughs> 그러니까 여긴 오리지널도 있긴 한가 봐.
넌 누구냐?
난 아이언맨이다. 넌 누구냐? <laughs> 타노스다. 다른 맵 가봐.
Hello, nice day, good morning. 좋은 하루가 될 거야. 눈부신 햇살이 너에게 멋진 선물을 줄 거야. 어느새 자란 꽃들이 수줍게 인사를 할 거야. 안녕, 안녕, 좋은 일들이 가득할 거야. 언제나 네 곁에서.